시편 오십삼 편 마할랏으로 지휘자를 위한 다윗의 마스길. 미련한 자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은 없다고 말하도다. 그들은 타락하여 그들은 부정을 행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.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부터 사람의 아들들을 위에서부터 내려다 보셔서 통찰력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지 보시도다. 그 모든 자들이 다 함께 불충하고 부패하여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또한 한 사람도 없도다. 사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은 알지 못하는가? 내 백성을 삼키는 자들은 빵을 먹으며 하나님을 부르지 않는도다. 거기서 그들은 매우 두려워할 것이니 곧 두려움이 없는 곳이라. 이는 하나님께서 너를 향해 진친 자들의 뼈들을 흩으시며 네게 수치를 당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셨음이라. 누가 이스라엘의 구원을 시온에서 주겠는가? 하나님께서 포로된 그 백성을 돌아오게 하실 때에 야곱이 기뻐할 것이며 이스라엘은 즐거워할 것이라.